목사입니다. 2020년 6월 29일 오늘 월요일인데요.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이 고린도전서 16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는 16장까지 있죠. 함께 나눌 16장은 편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바울은 그동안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문제 가운데 있는 교회 성도들을 권면하고 가르쳤어요. 그리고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두 가지 당부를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당부는 기근으로 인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야 한다는 그런 당부를 합니다. 매주 첫날, 주일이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에 예루살렘 교회를 기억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연보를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당부는 자신이 펼치는 계속 진행하고 있는 전도 사역에 여러 가지 필요한 생필품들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채워줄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사역자로서 성도들에게 헌금을 해라, 또 자신의 필요를 채워달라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민망할 수도 있고 좀 부담이 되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을 편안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 성도들도 편안하게 듣고 바울의 당부를 따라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하고 또 바울의 필요를 채워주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교회와 목회자의 그 신뢰의 관계, 그걸 보면서 이 시대 교회와 목회자의 여러 가지 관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울은 눈물겨운 헌신을 가지고 성도들을 섬겼습니다. 그걸 통해서 세워진, 만들어진 영적인 신뢰가 편안하게 바울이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성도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발전했던 것이죠. 성도들도 자신을 말씀으로 섬기며 도왔던 이 바울의 헌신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을 편안하게 또 돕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긴장이란 찾을 수 없는 편안한 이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관계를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이 시대의 목회자 한 사람으로 또 성도들을 돌보는 목회자로서 여러 가지 도전들을 받게 됩니다. 나는 얼마나 성도들을 열심히 섬기고 돕고 있는가, 또 어떻게 성도들을 도와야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바울은 사심이 없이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섬겼습니다. 성도들도 그걸 알았기 때문에 바울이 권면하고 당부하고 부탁하는 것들을 기쁨으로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라고 확신하면서 그 바울의 당부를 따라서 부탁한 것들을 채워주는 이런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이 시대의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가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으로 서로 신뢰하면서 서로를 축복하고 권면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동역하는 그런 교회 성도들과 목회자의 관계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 그걸 통해서 더 커다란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이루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교회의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목회자들도 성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기도하고 저들의 필요를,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아름다운 헌신이 있는 이 시대의 교회가 그렇게 따뜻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